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서 어, 갤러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원래 이 밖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건물이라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빵언니입니다. 오늘은요, 제주 원도심의 코지왓이라는 곳을 보여드릴 텐데요. 오래된 건물이 갤러리로 재탄생한 모습을 보게 될 텐데요. 아주 빈티지하고 재미있는 공간으로 어, 바뀌었습니다. 지금부터 빵언니 따라오세요. 제주공항에서 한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게 되면요, 관덕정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옛 제주성 그 안과 그 다음에 제주항 정도까지를 우리가 흔히 원도심이라고 부르는데요. 코지왓은 제주항과 산지천이 만나는 그곳에 아주 얇은 삼각형 모양의 작은 건물이에요. 예전에는 여기가 황지식당이라는 추어탕 파는 곳이었고요. 그 전에는 철공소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그 건물의 삼 층이고요. 철공소 시절 칠남매가 살던, 어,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방이 다섯 개가 있어요. 지금 갤러리가 됐어요. 예전에는 황지식당이라는 곳이었는데, 음, 이게 제주항에 있는 모퉁이에 있는 건물인데 예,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서, 어, 갤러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원래 이 밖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건물이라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건물이에요. 코지왓이라는 이름으로, 어, 오픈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옛날 세면대도 그대로 있고, 와, 진짜 여기 좀 살아보고 싶네요. <laughs> 아이, 이렇게 옛날 그대로 이 막 꽃무늬 벽지 좀 보세요. 음, 이렇게 제주항에 햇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음, 지금 이쪽에는 원도심에서 가볼 만한 것들을, 어, 보여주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쪽에 이제 저 입구? 여기가 너무 대박인 게 옛날, 옛날 부엌 자리인데 이렇게 아궁이가 완전히 조선시대 뭐 옛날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한, 어, 가스레인지는 쓰기 전이겠죠? 불자리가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그 와중에 조그만 창문 이렇게 있는 거가 어, 너무 재밌네요. 음, 이렇게 음, 똑딱나 갤러리로 사용되게 되면, 음, 많은 손님들이 올 듯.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좁은 공간에 계단을 만드느라 구십 도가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파먹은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지붕에서 보는 제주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살았던 철공소 가족들은 늘 이런 걸 보면서 살았겠네요. 원래 여기가 예전에 철공소였고 식당이었고 지금은 이렇게 음, 코지왓 옥상에서 보이는 산지천과 제주 원도심의 모습인데요. 날씨가 좋으면 원래 이쪽 방향으로 한라산이 보이는데요. 이날은 하늘이 그다지 밝진 않았습니다. 제주 원도심에는 제주의 옛 도시생활을 볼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앞으로도 기회가 될 때마다 제주 곳곳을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빵언니 따라오세요. 안녕!